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문어낚시 나왔습니다. 고흥 녹동 문어낚시 나왔어요. 현재 날씨 예보상으로 바람이 조금 있는데, 예, 바람 조금 있고 지금 물색은 괜찮네요. 예, 물때도 좋죠. 오늘 장비와 채비 백팔십 헤비 로드 문어 전용 로드입니다. 사 점 팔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삼 호, 채비는 문어 기본 채비 봉돌 삼십 호의 왕눈에기 세 개입니다. 구월 이제 말에 가까워지죠. 사이즈 큰 녀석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수 오늘 목표도 두 자릿수 열 마리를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왔어. 하나, 둘, 우차! 자, 오늘 쳤습니다. 네. 화이팅! 히트! 어이구, 꽉 잡고 있어라. 하나, 둘, 우차! 히트! 오, 사이즈 좀 된다. 사이즈 좀 돼. 오, 나이스. 우짜! 어, 그나마 사이즈 괜찮네요. 이 멋진 배경에서 좋습니다. 왔다. 우차! 오, 사이즈가 되나요? 조류발 때문에 그러나요? 어, 괜찮네요. 우짜! 사장님, 히트!
자, 히트. 자, 돌 칠해놨네. 오! 문어다, 문어다. 대가리 맞춰버렸어요. 문어들이는 대가리를 맞춰야죠. 대가리를 맞춰서 에기로 시비를 걸어야 돼요. 그러면 문어가 선빵을 날릴 겁니다. 오늘은 현재까지 방생을 안 했어요. 방생 사이즈가 없어. 오, 자, 자, 자. 하나, 둘, 우짜. 어? 어, 없어요. 어? 잠깐만, 뭐야? 뭐가 달려있는데? <laughs> 뭐가 달려있어. <laughs> 와우, 와우. 자, 오늘 열 마리째 문어입니다. 없는 줄 알았는데 달려있었네요.
밑걸림 조심하세요. 밑걸림. 바닥이 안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우짜.
바닥이 똥똥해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히트. 아이고, 작다. 자, 여러분, 문어 낚시는, 네, 문어는 뜯어야 제맛이죠. 어차피 바닥을 채비가 질질 끄니까 문어가 탁 붙어버리면 뜯어야 제맛입니다. 문어 낚시의 확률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확률이죠. 바닥이냐 렉이냐, 뭐 렉이에 어장도 포함되고요. 어, 밑걸림에, 그 다음에 문어냐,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확률.
자, 이렇게 액션을 주다가 초리대가 바닥에 뭔가 걸린 것처럼 쭉 들어가거나 밑걸림하고 비슷해요. 예, 그러면 의심나면 무조건 챔질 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문어는 진짜 문어 낚시가 제일 쉬운 것 같아. 그리고 문어는 진짜 복불복. 뭐 낚시 스킬이나 어, 그 뭐, 뭐라 그래야 돼요. 액션, 특별한 액션도 없이 그냥 바닥만 잘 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챔질했을 때 그 묵직한 초리대의 꿀렁거림, 그걸 즐기시면 됩니다. 참 쉽죠, 문어낚시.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어 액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배가 그렇게 빨리 그 밀리진 않는데 바닥을 질질질 끄는 액션이 들어가고 있는데, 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초리대 보이시죠? 예. 문어가 붙어버리면 혹은 바닥이나 쓰레기면 초리대가 쭉 딸려 들어가겠죠. 그러면 여지없이 챔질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조금 있다가 문어가 붙어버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초리대 쭉 딸려가죠. 보이시나요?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 확률. 의심나면 우차 챔질. 어, 문어였어요. 오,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킵 사이즈는 될 것 같습니다. 문어 낚시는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확률. 킵 사이즈만 되면 돼요. 그렇지. 오오오오오오오오, 크다 크다. 오, 다리 하나 걸렸다. 나이스. 요렇게, 요렇게 쭉 딸려가면 온 건데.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왔다 왔다 왔어. <laughs> 히트. 어, 얘도 킵 사이즈는 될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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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다리 하나 걸렸다. 우짜. 자, 문어 대가리를 맞춰야죠. 시비를 걸기 위해서 딱 던지면 채비가 바닥에 닿겠죠. 그러면 이 바닥입니다. 시비를 걸어야 돼요. 너 문어, 나 왕눈이 에기야. 한번 붙자 하면서 시비를 까불어야 돼요. 액션을 주면서. 그러면 문어가 선빵을 날릴 겁니다. 그러면 챔질하시면 돼요. 히트! 야, 선빵 날린 문어 잡았어요. 문어한테 시비를 걸어라. 어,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그나마 괜찮다. 네, 문어하고 시비를 걸어야 돼. <clears throat>
챔질, 챔질 막 급하게 하지 마세요. 문어는 욕심이 많아서 붙으면 안 도망가니까. 빨리, 성질이 빠르면 손해, 한국 사람들은. 지그시 하세요, 지그시.
한참 붙어있죠? 의외로 한참 붙어있어요. 문어는. 쭈꾸미도 마찬가지고 낙지도 마찬가지고 갑오징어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한참 붙어있어요. 그러니까 챔질을 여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찐득하죠? 급할 거 없어. 챔질이 한참, 어? 한참 붙어 있어요. 하나 둘, 우짜. 오, 나이스 사이즈. 사이즈 good. <laughs> 사이즈 좋네요. 한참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유를 갖고 그 끈적임을 즐기면서. 어, 사이즈 크다. 좋아요. 히트.
오케이. 자, 스무 마리째입니다. 하나, 둘, 우차! 이연타! 오케이. 와, 오랜만에 히트. 아, 소강 상태가 너무 길었어요. 오케이. 어, 어, 나랑 걸렸다, 걸려. 잠깐만요. 챔질 해보세요. 안 걸렸네요. 히트! <laughs> 히트. 문어가 붙은 거였어요. 네, 걸렸죠? 네. 자, 네, 고맙습니다. 이연타. 히트!
십 번 히트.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으차. 나이스. 네, 오늘 목표 어, 열 마리였죠. 보통 녹동 꾸준하니까 모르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한 작게는 열 마리, 많게는 스무 마리 예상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예, 마리수는 그렇게 보고 사이즈는 어쩔 수 없으니까 골라 잡을 수가 없죠. 지금 남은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스물여섯 마리 잡았어요. 네 마리만 더 잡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전체적으로 배 조황이 좋네요. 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저는 오늘 방생을 한 네 마리 정도 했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 자, <laughs> 스물아홉 마리째. 으짜, 라스트 한 마리. 오, 와우. 오늘 목표 서른 마리째. 헤트. 목표 달성. 아, 에이, 안 달성. 어쩐지 꿀렁꿀렁 안 하더라고. 아. <laughs> 그물, 그물, 그물. 자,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녹동 문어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요즘 늘 말씀드리는데 녹동 문어 꾸준합니다. 오늘 현재까지도 꾸준해요. 네, 마리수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일단 사이즈는 반반입니다. 네, 꾸준한 녹동 문어 낚시해봤네요. 오늘 저의 조과 스물아홉 마리로 마감했습니다. 어, 목표치가 서른 마리였는데 그 한 마리가 <laughs> 안 나왔네요. 네, 어쩔 수 없죠. 저의 오복이 스물아홉 마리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아까 영상 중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추석 지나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마 쭈갑 시즌, 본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꾸준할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 올해 문어, 녹동 문어 정말 꾸준해서 어, 좋습니다. 앞으로 몇 번 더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문어 출조하면 계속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문어, 녹동 문어 좋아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입니다. 네. 방생을 한 다섯 마리인가 하고 나머지는 다 챙겼어요. 스무 마리 이상이겠죠. 묵직하네요. 어, 녹동 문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오늘 녹동 문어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입니다. 통발이었습니다. 와, 마 무겁다. 무거워, 무거워. 으이샤. 집이 갑시다. 집이 잘 보입니다. 집이 가요. 어, 집에 갑시다.